네, 안녕하세요. 전동 킥보드로 운전이라는 Judaesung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제부도거든요. 지금 여기 아까 오늘 제부도 편 영상 편집하고 있는 중에 집에 갈 때 보려고 지금 다섯 시 반인데 병점 가는 게 떴어. 나이스. 저 여기서 영상 편집 이렇게 하다가 이따 저녁 때 가겠습니다. 까르보 불닭 이건가 보다. 트럭 오일 참치 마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 저 일 번 기사입니다. 아, 저는 네, 여기 안에 있어요.
혹시나 있으면 같이 들어가려고 했었거든요.
어떻게 해요?
처음이어가지고 그 안쪽에 여, 여긴 줄 알고 잡았었거든요.
아, 조심해서 오세요. <laughs> 차차. 대박이다. 아, 여기서 오늘 이제 시작을 할 거고, 아, 하루 또 열심히 한번 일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흔들었어. 십 분간 오 분간 기사님이랑 통화하고, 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것도 재미잖아요.
예, 예.
위기 돌파 용달차.
아, 고맙습니다.
<laughs> 사진 한번 찍자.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트렁크에 이것 좀 실어도 될까요? 네, 고맙습니다. 간다.
오, 됐다.
영 점 이 차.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되기 사 분 전입니다. 보겠습니다. 아직 있네, 이거. 이거 잡고 가겠습니다. 이거 가야지. 네.
한 번만 전화 왔는데 제가 두 군데 대리에다 올려놨거든요.
네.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두 군데 올려놓으셨는데 한 군데는 뺐습니다. 기름 뉴타운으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뭐야, 니네 어마어마한 곳이구만. 터널 뚫고. 이름부터 시골집인 게 이상했어. 더 시골이야 이거는. 세 번째 터널. 어, 혹시나 차 올 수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트렁크에 좀 실어도 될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정면 가시죠? 음. 그러십시오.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네. 우차!
지금은 이제 길음 뉴타운, 뉴타운에 왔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열한 시쯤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방배 가는 건데 저희 집 방배 근처잖아요. 이거 연락해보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비상등 켜놓으시면 찾아보겠습니다. 방배동 가세요. 예, 잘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콜까지 마쳤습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제부도 갔다 오고 거기서 이제 영상 편집 다, 다 해서 올리고 콜 타고 현재 시간은 이제 열두 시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가방에 노트북, 드론, 충전기, 카메라 같은 거 좀 들어있거든요. 가방도 너무 무겁고 고생스러운 하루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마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